황산구리가 물에 녹아 들어가는 과정을 뭐 가까이서 관찰해 보겠습니다. Stirring bar, 가운데 stirring bar를 회전시켜서 녹는 과정을 한번 관찰해 볼게요. 음. 정확하게 우리가 뭐 이온을 관찰할 수는 없지만 어, 대략적으로 어떻게 녹아 들어가는지 과정을 한번 봅시다. 자, 속도를 좀 더 높여 볼게요. 이런 식으로 stirring bar가 예, 용액을 저으면서 황산구리가 계속 녹아 들어가고 있죠. 속도를 좀 더 높이면 소용돌이 같은 것이 나타나죠. 예, 마치 눈보라가 몰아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최고 속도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토네이도 같기도 하고요. 이렇게 하면서 이게 녹아 들어가는데 속도 잘 줄여보면 어, 여전히 많이 남았네요. 그래서 이 과정을 계속 지속하면 황산구리가 예, 녹아서 황산구리 수용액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